서울시가 지난 10년 동안 만든 모바일 애플리케이션은 50여 개. 그중 절반 이상은 이용률이 낮아 사라졌습니다. 마구잡이 앱 개발은 여전합니다. 서울시가 지난해부터 지난달까지 만들거나 개선한 앱은 15개가량이지만 활용도는 떨어졌습니다. 지난해 건설 근로자의 임금을 법에 따라 제대로 산정해주겠다며 만든 앱 적정임금은 다운로드 횟수가 수백 회에 그쳤습니다. 기능은 중복됐습니다. 지난 2013년 개발된 서울교통포털은 이용자 주변의 주차장과 사고 정보 등을 안내하는 앱입니다. 만드는 데 6천만 원, 유지보수비로 매년 수백만 원이 듭니다. 그런데 1년 뒤인 2014년 서울시는 또 2천만 원 넘게 들여 기능이 중복되는 앱 서울주차정보를 개발했습니다. 주차장의 위치와 주차 가능한 차량 대수, 요금 등 두 앱이 주차장과 관련해 제공하는 정보는 같습니다. 그나마 홍보도 부족해 두 앱을 아는 시민은 드물었습니다.
여러 가지 주차장도 많지도 않고 못 들어봤는데.
지난해 선보인 7천만 원짜리 앱 서울안전은 사고 정보와 그에 따른 행동 요령을 알려주는 건데 기존의 앱과 기능이 겹칩니다.
서울시가 만든 다양한 앱들을 왜 서울 시민은 이용하지 않을까, 본인들이 다시 한번 깊이 좀 점검을 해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.
서울시 관계자는 기능 중복을 지양하는 등 앱의 활용도를 높이기 위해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티비에스 공혜림입니다.